이천십사 년 일본 학교 백 곳 중 구십육 곳이 아직도 이걸 씁니다. 팩스기요. 대체 왜일까요? 이야기는 천구백팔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일본은 경제 호황기였죠. 전 세계가 일본의 기술력에 감탄했어요. 그중 하나가 바로 팩스였습니다. 사실 일본의 팩스 역사는 훨씬 오래됐어요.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까지 거슬러 올라가죠. 일본은 올림픽 사진을 전송하는 사진 전송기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게 훗날 팩스 기술의 기반이 됐죠. 그런데 왜 일본에서 특히 팩스가 발달했을까요? 답은 한자에 있습니다. 영어는 알파벳 이십육 개만 치면 되죠. 하지만 일본어는 히라가나, 가타가나, 한자를 섞어 써야 해요. 상용 한자만 이천백삼십육 개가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컴퓨터로 한자를 입력하는 건 악몽이었습니다. 복잡한 한자를 입력하려면 한참을 찾아야 했어요. 차라리 손으로 쓰는 게 열 배 빠른 거예요. 그래서 일본인들은 생각했죠.
종이에 쓰고 바로 보내면 되잖아.
팩스는 완벽한 솔루션이었습니다. 복잡한 한자도 그대로 전송되고요. 도장 찍힌 원본도 즉시 보낼 수 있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 기업의 거의 백 퍼센트가 팩스를 보유했고요. 일반 가정에서도 급속히 확산되며 세계 최고의 보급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시기 미국과 유럽은 다른 길을 걷고 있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메일로 전환하기 시작한 겁니다. 일본만 팩스에 올인했죠. 왜일까요? 한자 입력 기술이 아직 부족했거든요. 일본 기업들은 팩스로 모든 걸 해결했습니다. 계약서, 견적서, 발주서, 심지어 명함까지요. 팩스 한 대면 충분했어요. 이게 삼십 년 후 일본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일본에는 특별한 문화가 있습니다. 바로 한코 도장 문화죠. 일본에서 도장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에요. 법적 효력을 가진 공식 인증 수단입니다. 계약서에 도장이 없으면 법적으로 무효예요. 은행에서 도장 없이 돈을 찾으려고 하면 불가능합니다. 회사 결제 문서에 도장이 없으면 진행이 안 돼요. 일본인들은 평균 세 개의 도장을 갖고 있습니다. 실인, 법적 효력이 있는 공식 도장, 은행인, 은행 업무용 도장, 인감, 일상적인 확인용 도장. 이게 일본 사회 시스템이에요. 이천십 년대 어느 일본 중소기업 사장의 말입니다.
이메일에 도장을 어떻게 찍습니까? 스캔하는 시간에 팩스 보내는 게 빠릅니다.
이게 일본 비즈니스의 현 주소예요. 도장 찍힌 원본을 보내려면 팩스밖에 없었던 거죠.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일본 편의점 팔십일 퍼센트가 팩스 서비스를 제공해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 팩스를 보낼 수 있는 겁니다. 일본 라디오 방송국들은 어떨까요? 아직도 청취자 사연을 팩스로 받습니다.
팩스로 사연 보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 멘트가 나와요. 왜 이메일이나 에스엔에스를 안 쓸까요? 팩스가 실시간 소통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조사 결과를 보시죠. 일본 가구의 이십오 퍼센트가 여전히 팩스를 보유하고 있어요. 네 집 중 한 집은 팩스가 있다는 겁니다. 한국 가정에서는 이미 찾아보기 힘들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일본에서 팩스는 단순한 통신수단이 아니에요. 법과 문화가 만든 시스템이죠. 도장 문화와 완벽하게 결합된 겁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이 이천이십 년 치명적인 약점을 드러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전 세계가 코로나 십구로 혼란에 빠졌어요. 일본도 예외는 아니었죠. 그런데 일본에서 특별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감염자 집계 시스템이 마비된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바로 팩스 때문이었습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의 감염자 보고 시스템을 보시죠. 각 지역 보건소에서 감염자가 발생하면 손으로 양식을 작성합니다. 그걸 팩스로 보내요. 후생노동성에서 팩스를 받아서 다시 손으로 엑셀에 입력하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이 방식이 사용되었습니다. 믿기시나요? 하루에 수백 건의 팩스가 쏟아졌습니다. 공무원들은 새벽 두 시까지 팩스를 분류했어요. 팩스 화질이 나쁘면 숫자를 잘못 읽어요. 팔인지 삼인지 구분이 안 되는 거죠. 손글씨를 잘못 읽으면 감염자 수가 틀려집니다. 더 심각한 건 팩스 누락이었어요. 수백 장이 쏟아지다 보니 빠진 걸 못 찾는 거예요. 실제로 감염자 집계가 축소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방역 골든타임을 놓친 거죠. 코로나로 전 세계가 재택근무를 시작했어요. 한국은 어땠나요? 이메일, 메신저, 화상회의로 해결했죠. 일본은 재택근무가 불가능했습니다. 왜냐고요? 팩스가 사무실에 있거든요. 집에서 팩스를 받을 수가 없어요. 도장도 마찬가지예요. 회사에 출근해서 찍어야 합니다. 결국 일본 직장인들은 코로나 시기에도 출근했어요. 팩스와 도장 때문에요. 이천이십 년 일본의 재택근무 비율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매우 낮았습니다. 일본 국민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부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디지털청이 출범합니다.
우리는 팩스, 도장, 플로피디스크와의 전쟁을 시작합니다.
이십일 세기 일본이 팩스와 전쟁을 선포한 겁니다. 같은 시기 한국은 어땠을까요? 전자정부 시스템으로 실시간 집계했어요. 보건소에서 데이터를 입력하면 중앙정부에 즉시 전송됩니다. 자가격리자 관리도 앱으로 했죠. 일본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있어요. 독일도 의료 분야에서 팩스를 많이 써요. 미국 법률업계도 마찬가지고요. 일본만의 문제는 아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일본의 의존도가 압도적으로 높았죠. 이천이십일 년 디지털청 출범 이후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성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나왔어요. 정부 행정 절차에서 플로피 디스크를 완전히 퇴출시켰죠. 이천이십사 년까지 플로피 디스크를 쓰고 있었어요. 다음 목표는 학교 팩스 폐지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학교에서 팩스를 없애겠다고 선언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수백 개 정부 부처에서 반발했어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첫째, 고령화 문제예요. 일본 인구의 이십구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이들에게 새로운 디지털 시스템을 가르치는 게 쉽지 않아요. 둘째, 비용 문제입니다. 중소기업들도 고민이 큽니다. 새로운 시스템으로 전환하려면 비용이 들어요. 직원 교육도 해야 하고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팩스로 잘 되는데 왜 바꿔?
일본 변호사협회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메일은 해킹 위험이 있다. 팩스는 더 안전하다.
일본 내에서는 팩스가 더 안전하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전화선을 직접 쓰니까요. 일본의 팩스는 단순한 구닥다리 기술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그들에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었어요. 한자 문화와 도장 시스템 속에서 완벽하게 작동했죠. 효율적이었고 안전했고 편리했습니다. 하지만 그 완벽함이 오늘날의 족쇄가 되었어요. 코로나는 그 한계를 적나라하게 보여줬습니다. 일본은 지금 삼십 년 묵은 관성과 싸우고 있어요. 기술의 진보가 항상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변화를 거부하는 순간 합리성은 족쇄가 되는 거죠. 여러분은 일본의 팩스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